안녕하세요. 저는 2021년에 목동 1센터 잇올에서 공부한 김가현입니다. 기쁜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부모님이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기쁘기도 하고 또 고등학교 때부터 의대에 가고 싶다고 생각은 했는데 항상 제가 정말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재작년에는 실패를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실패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성공하게 돼서 다행이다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부터 의대에 가고 싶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환자로서 대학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가까이서 의사 선생님 모습을 보면서 멋있고 존경스러운 마음이 생겨서 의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작년에는 일단 가장 잘했던 국어 과목도 2등급이 나오고 수학과 생명과학에서 학습량이 부족해서 각각 3등급과 4등급이라는 되게 좋지 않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근데 올해는 잘하는 과목을 좀 더 탄탄하게 하고 부족한 과목에서 좀 더 열심히 치중하면서 국어, 영어, 수학, 생명과학에서 모두 1등급을 받고 지구과학에서만 2등급을 받아서 전체적으로 상승을 이뤘습니다. 둘 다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타 대학교를 다니다가 다시 공부를 한 케이스라 학업 공백이 있어서 1년 공부로는 부족해서 실력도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 또 오랜만에 본 수능이라 긴장을 많이 해서 실수를 많이 했던 것도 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과생들에게는 수학이 가장 큰 산인 것 같아요. 저 역시 수학이 가장 어렵기도 했고 시간도 많이 드는 과목이기 때문에 올해는 수학 과목에 절대적인 학습량을 많이 늘리고 또 잇올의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실전 경험을 많이 늘리면서 제일 열심히 치중한 것 같습니다. 수능은 항상 가장 어렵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최대한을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준비하는 게 제일 불수능에서 좋은 성적을 받은 비결인 것 같은데 인강 선생님들도 많이 얘기를 하시지만 학생들은 그런 난이도 예측을 하면서 뭐 쉬울 거다 어려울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가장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고 모든 걸 준비하는 것이 제일 좋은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수능에 아무래도 제일 악영향을 끼치는 게 긴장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올해는 긴장감을 최대한 없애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제가 그동안 받아왔던 모의고사 성적에서 크게 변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제가 타 대학교를 다니면서 대학 생활을 하다가 다시 공부를 하게 된 케이스라 공부 습관을 잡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랜 시간 수험생으로 이렇게 공부를 한 자리에서 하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저도 그 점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수학 점수가 많이 올랐다는 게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국어는 이번에 사실 굉장히 어려워서 제가 아주 고득점을 맞은 게 아니라서 1등급이라고 확신은 못했지만 그래도 망하지 않았다는 생각에 되게 기뻤고, 또 영어도 1등급이 나오고 과탐도 좋은 점수를 받아서 혼자 채점하고 나서 부모님한테 나 안 망했어 이렇게 얘기했던 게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